안녕하세요. 팔팔백세티비입니다. 여러분, 혹시 간 건강이 왜 중요한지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 에너지 저장, 대사 관리 등 수많은 일을 도맡아 하는 기관입니다. 특히 중년과 노년에 접어들면서 간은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간이 보내는 경고 신호는 우리에게 그다지 명확하지 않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 건강은 미리미리 챙겨야 합니다. 오늘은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섭취해야 하는 음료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음료는 단순히 건강에 좋다는 소문뿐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간 건강에 효과가 입증된 음료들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다는 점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간 건강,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 간은 단순히 음식의 소화만 돕는 기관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속에서 독소를 걸러내고 영양소를 저장하며 에너지를 관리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히 중년과 노년에 들어서면 간은 점점 더 많은 부담을 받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지방이 간에 축적되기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간에 지방이 축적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피로감, 소화불량, 그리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등의 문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지방간이 심각해지면 간염, 간경화, 심지어 간암까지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간 건강에 좋은 음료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두 가지 음료는 간 기능을 지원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음료 비트 주스. 간 건강을 이야기할 때 비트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비트는 슈퍼푸드라고 불릴 만큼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이 가득한데요. 특히 비트에 함유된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간 건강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베타인은 간에서 독소를 해독하는 과정을 돕고 간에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예방해줍니다. 비트 주스의 장점은 단순히 간 건강에 그치지 않습니다. 비트에는 철분, 마그네슘, 칼륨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여 피로 회복, 혈액순환 개선, 심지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트 주스 만들기 꿀팁. 신선한 비트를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깁니다. 사과나 당근을 함께 넣어 갈아주면 비트의 독특한 맛을 완화하고 달콤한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경우 약간의 꿀이나 레몬즙을 더하면 더 부드럽고 상쾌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잔 정도의 비트 주스를 섭취하면 간의 피로를 줄이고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곤함을 자주 느끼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음료 레몬물. 레몬물은 간 건강 관리에 있어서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음료 중 하나입니다. 레몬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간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고 간 세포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죠. 특히 레몬에 포함된 구연산은 담즙 분비를 촉진합니다. 담즙은 지방을 분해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이렇게 담즙 분비가 원활해지면 간이 더 효과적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레몬 물 섭취 방법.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에 신선한 레몬 반 개를 짜 넣습니다. 꿀을 한 스푼 추가하면 맛도 좋아지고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너무 시지 않도록 레몬의 양은 기호에 따라 조절하세요. 매일 아침 공복에 레몬 물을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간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개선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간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 꿀팁. 음료만으로는 간 건강을 완벽히 지킬 수 없습니다. 간 건강을 위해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을 소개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불규칙한 식습관은 간에 과도한 부담을 줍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저지방 식단, 고지방 음식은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간에 부담이 적은 음식을 선택하세요. 적절한 운동, 간에 쌓인 지방을 태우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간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금주 또는 절주, 알코올은 간 건강에 최대적입니다. 음주를 줄이고 간을 쉬게 하세요. 충분한 수면, 간은 우리가 자는 동안 재생과 해독 작업을 합니다. 하루 칠, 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확보하세요. 중년과 노년을 위한 추천 음식. 간 건강을 위해 섭취해야 할 대표적인 음식들도 있습니다. 간에 좋은 식품으로는 녹색 잎채소, 브로콜리, 마늘, 생강 등이 있으며 특히 마늘은 알리신 성분이 간 해독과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생강은 간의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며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지방으로 간의 지방 축적을 막아줍니다.
이 음식들을 일상적으로 섭취하면 간 건강을 더욱 튼튼히 지킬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오늘은 간 건강을 위해 꼭 마셔야 할 음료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바로 비트 주스와 레몬물이었죠. 이 두 가지 음료는 간을 보호하고 활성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으니 여러분도 지금부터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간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이 함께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팔팔백세티비는 앞으로도 중년과 노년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팔팔백세티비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